안녕하세요. 여주 현대부동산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초현리에 소재하는 전원주택부지와 텃밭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중 좌측 부분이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토지이며 파쇄석으로 보이는 부분이 경계의 시작점이 되겠으며 도로의 옆으로 보이는 가운데 있는 나무 위가 토지의 끝지점이 되겠습니다. 소개하는 토지의 진입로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도로로 되어 있고 단지 내의 도로는 좁은 곳은 5m에서 6m 정도이며 넓은 곳은 약 8m 정도에 이를 정도로 단지 내의 도로는 넓은 편이고 우수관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위치로는 경기도 광주에서 원주간 제2영동고속도로 대신 인터체인지에서 차량으로 약 8분에서 10분 정도 소요되며 생활 필수품을 구입할 수 있는 대형 마트 및 행정리를 볼 수 있는 대신면 소재지까지 거리는 약 3km 정도이며 주위에는 고압선이나 축사 또는 태양광 발전소가 없으며 다른 혐오시설이 없는 전원주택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하는 토지 주위에는 다른 전원주택들이 여러 가구 입주하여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으며 도로에는 우수관이 공사되어 있는 것이 보이고 있고 도로와의 경계는 옹벽과 파쇄석으로 공사되어 있으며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여주시 대신면 초현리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의 모양은 직사각형의 형상을 하고 있으나 약간 굴곡이 있으며 도로에 접한 길이는 약 20m 이상이 도로에 접하고 있으며 법정 지목은 임야이나 현재에는 토지를 정지하여 평탄한 지형으로 되어 있고 면적은 976제곱미터이며 평으로는 295평이고 옆에 도로 지분 4제곱미터가 있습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역지구 등에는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 준보전산지, 자연보전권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으며 전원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토지이며 자막으로 토지 현황을 보신 뒤에 토지 주위 현황에 대하여 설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토지 위에 잡초가 무성한 것을 볼 수 있으며 소개하는 토지 가운데에서 위쪽에 있는 전원주택들이 보이고 있고 주위에는 산과 밭이 어우러진 지역이며 현재에는 아무런 이용을 하지 않는 토지로서 잡초만 무성하고 토지와의 경계는 파쇄석으로 공사를 해놓았으며 전원주택부지는 2단의 토지로 구성하여 놓았으며 주택으로 사용할 자리와 텃밭으로 이용할 토지로 각각 구분하여 이용할 수 있도록 파쇄석으로 구분을 하여 놓고 계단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웃의 토지들은 전과 임야로 이루어져 전에는 고구마가 심어져 있고 다른 토지에는 도라지가 심어져 있으며 북쪽으로는 낮은 임야가 자리하고 있으며 토지가 주택을 지을 방향으로는 남향이 되고 좌측과 우측으로는 낮은 임야가 자리하여 아늑한 느낌이 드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아래쪽으로는 멀지 않은 곳으로 도자기 공방이 자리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여주의 자랑인 쌀을 생산하는 논들이 자리하고 있으며 2차선 도로와는 약 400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토지의 위쪽으로 전원주택이 자리하고 들어오는 진입로 부분에는 한옥으로 지어진 전원주택이 자리하고 있으며 전원주택들이 좁은 토지에 가깝게 자리 잡지 않아 좋은 것 같으며 마을과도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 소외된 느낌이 적은 좋은 전원주택 부지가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소유자분이 평당 50만원씩 295평을 계산하여 1억 4,750만원이나 1억 4,500만원으로 조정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